경찰이 부산 곳곳에서 이륜차 단속을 싹 실시했지만 두 시간 만에 아흔 건 가까이 위법 사안이 적발됐다 캐예. 이륜차, 그중에서도 오토바이의 경우 코로나 이후에 늘기도 많이 늘었다 아닙니까? 그랑께 더 안전하게 타야겠지예. 오늘은 오토바이 안전에 대해서 착착 짚어보겠습니다.
예, 교통과 사람들 연구소 아, 황준승 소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이륜차 운전자의 교통법규 안전 위반 행위 유형 좀 짚어주신다면요.
네, 작년 부산에서 단속된 이제 이륜차 위반 행위를 살펴보면요.
예.
신호 위반과 중앙선 침범이 가장 많은데 한 사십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예.
음.
또 사실 뭐 주변에서 뭐 많이 목격하시겠지만 뭐 보도나 횡단보도 주행하는 경우도 자주 보게 되는데, 근데 이제 이륜차 같은 경우는 뭐 개인용 이륜차가 있고 배달용 이륜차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근데 배달용 이륜차 사고율이 한 열다섯 배 정도가 더 높거든요. 그래서 배달 이륜차에 대한 좀 안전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예.
네.
말씀해 주신 주요 불법 행위에 대한 처벌은 그럼 어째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 기본적으로 이제 이륜차에 대한 단속은 주로 이제 현장 단속과 그다음에 이제 시민 신고, 그다음에 이제 무인 단속 카메라를 통해 이루어지거든요.
예.
뭐 부산경찰청에서도 이제 말씀하셨지만 뭐 지난달에 또 서면 교차를 때에서 이 경찰, 그다음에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이제 강력 단속을 뭐 벌였습니다만은 뭐 신호 위반이나 보도 통행, 또 이제 번호판 가림이나 또 불법 튜닝과 같이 육안으로 식별 가능한 위반 행위는 현장에서 이제 단속을 하게 되고요. 또 최근에 시민들이 이제 불법 행위 목격했을 때 사진이나 영상으로 촬영해서 안전신문고를 또 관련 기관에 신고하기도 하고, 또 무인 카메라에 의한 단속도 병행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이륜차 같은 경우에 그렇게 저 오- 오토바이라고 하죠. 그 앞번호판이 없기 때문에 자동차처럼 씨씨티비, 그러니까 뭐 과속 신호 위반, 어, 이 카메라 단속이 사실상 좀 어렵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무인 단속 장비는 우리 기존 같은 경우에 차량의 번호판을 인식하도록 설계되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이륜차 같은 경우는 뒤쪽에 부착하기 때문에 기존 시스템으로는 좀 단속이 되지 않는 이제 사각지대가 생기게 됐습니다만은, 이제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경찰청에서 어, 이륜차의 후면 번호판을 인식할 수 있는 단속 카메라를 이제 설치해서 운영 중이죠.
예.
우리 아마 부산에서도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렇죠.
예, 예. 네, 보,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네, 네.
우리 뭐 동네 경찰서 앞이나 경성대 쪽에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이런 단속 카메라를 설치해서 운영 중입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정부가 영업용 이륜차 앞면에는 스티커형 번호판을 부착하는 시범 사업을 시작할 계획이었는데 요게 참여자가 부족해서 계획대로 시행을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게 이제 기존 후면 번호판이 너무 이제 작으니까 시인성이 떨어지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제 좀 극복하기 위해서 국토교통부에서 그 시월부터 이제 그 전면에 번호 스피크, 이제 스티커 부착, 이제 시범 사업을 뭐 시행한다고 밝혔는데 이게 뭐 오천 명 모집에 한 백 명밖에 모이지 않았다라거든요.
예, 예.
이게 물론 뭐 엔진 오일 교환이라든가 뭐 보험료 할인 등의 유인책을 썼다고는 하지만 이게 배달 이륜차의 전면에 그 식별 스티커를 붙여서 위법 행위 이제 적발률을 높인다는 취지가 오히려 이륜차 운전자들에게는 뭐 부담으로 이제 작용을 하겠죠.
음. 예, 예.
이 스스로 단속 확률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참여자가 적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뭐 인센티브는 없고 어, 처벌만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륜차 운전자들의 그 동참을 좀 끌어내지 못한 게 있다. 그 그래서일까요? 부산경찰청이 후면 번호판 단속 카메라 백이십 대 추가하겠다. 예. 후면 단속 카메라 실효성 어느 정도라고 보세요?
근데 실제 경찰청 발표에면요, 이런 후면 단속 카메라 이제 효과 분석을 해보니까 어, 이륜차 법규 위반 행위가 어, 뭐 과속 신호 위반 같은 게 한 십팔 점 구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힌 적이 있거든요.
네네.
뭐 결국은 뭐 이륜 자동차의 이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해서는 좀 사고 위험성이 높은 지점에 이런 후면 무인 단속 카메라가 확대되는 것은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네.
그러면 현재 이륜차의 불법 행위는 모두 신고제로 운영되는 것인지 등록제, 신고제 차이점 좀 짚어주실까요?
네, 우리가 이제 자동차와 이제 비교를 해보면 우리 쉽게 이해가 가시는데요. 우리 자동차 구입하면 법적으로 자동차 등록원부에 등록하고 이제 번호판을 교부해야 실제 운전이 가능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하지만 이제 이륜차 같은 경우는 이제 신고만으로 이제 운전이 가능하고 뭐 사용 신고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운행하더라도 과태료 한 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게 제재 수준이 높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이륜차가 실제로 운행이 되고 있는지 실소유자가 누구인지 이게 또 파고들면 이 관리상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게 신고제냐 등록제냐 이 차이는 정부의 이제 강제적인 어떤 관리나 감독을 받느냐 이제 받지 않느냐 이 차이거든요. 또 신고제 같은 경우는 서류만 있으면 뭐 정부가 별다른 규제를 하지 않으니까 이륜차 같은 경우는 번호판을 부착하지 않고 주행하는 경우도 이제 생기게 되는 겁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코로나 이후에 정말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는데 이륜차도 그만큼 많이 늘었습니다. 어, 그만큼 무단으로 버려지는 이륜차도 좀 많이 늘었다는데 자동차는 폐차 의무가 있는데 이륜차는 어떻습니까?
자, 이륜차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자동차하고 달리 일단 번호판 반납하고 사용 폐지 신고를 하는 것만으로 이제 말소가 가능하다라는 거거든요. 물론 뭐 이륜차도 법적으로 폐차 절차를 이제 거칠 수가 있습니다만은 이게 방치하는 경우 보면 이게 이륜차 폐차하기 위해서는 폐차장으로 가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고장이 난 경우라면 탁송료도 물어야 되고 그 이제 비용을 들이는 것보다 방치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수도 있고요. 또 세금이나 과태료가 이제 연체된 경우라면 오히려 그냥 뭐 차라리 번호판을 떼고 이 무단 방치하는 이런 불법적인 방법을 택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음. 예.
예. 그러면 이륜차 오토바이 폐차 규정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예?
네, 그렇습니다. 이게 법적으로 최소한 뭐 자동차 같은 규정을 좀 준용하도록 하는 게 이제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네네.
그렇지 않으면 뭐 방치하거나 번호판 없이 이 운행해서 대포차로 활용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예.
물론 뭐 정부에서도 이 과태료 수준을 지금 백만 원에서 한 삼백만 원 이하로 이제 대폭 상향해서 좀 이륜차 관리 실효성을 높이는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이런 뭐 단속보다 시스템을 좀 구축하는 것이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니 그러면 그 이륜차도 앞서 뭐 신고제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 등록제로 바꿔가지고 어쨌든 그 번호판이 있으면은 폐차라면은 누구 건지도 알고 어 분명히 좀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좀 쉽지 않은가 봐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등록제가 이제 우리 그 등록제에 대한 것은 이제 공감은 합니다만은 당장 이 등록제로 전환이 되면 자동차처럼 의무 보험료라든가 세금 같은 이제 경제적 부담이 되죠.
예.
그래서 배달 이륜차 같은 경우에 운전자들이 좀 반대하는 측면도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시스템의 문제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신고제다 보니까 이륜차가 뭐 몇 대가 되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행정 시스템 구축을 하려면 아마 정부에서도 등록제로서의 전면 전환이라는 급진적인 방식
음.
예.
대신에 아마 단계적으로 관리를 강화하는 방안으로 방향을 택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말씀 중에 이제 보험 얘기를 했는데 그죠? 지금 만약에 그 배달 오토바이 중에 혹시라도 뭐 인명사고가 난다거나 이랬을 때 보험 처리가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
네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일단 책임보험은 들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그렇겠죠.
그래 이제 등록이 되는데, 근데 책임보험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그 뭐 대인 대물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한계가 있잖아요. 적기도 하고, 그다음에 사실은 종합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 이륜차 같은 경우에 사고율이 굉장히 좀 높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비용 부담이 되니까 그걸 또 들고 다니지 않는
어.
음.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뭐 종합적으로 사실은 좀 처리를 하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우리 좀 등록제를 이렇게 전환을 해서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좀 해결하는 방식이 좀 장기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음. 네네.
예. 참 어쨌든 이륜차 운전자가 늘어나는 만큼 현행 이륜차 관리 제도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관련해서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요.
네, 그 뭐 정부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뭐 전면적으로 등록제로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으니까 이제 이제 단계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전국 번호판 체계라든가 이륜 자동차 검사 제도도 사월부터 이제 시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업용과 그다음에 개인용 이륜차의 사고율 차이가 굉장히 많다 그랬잖아요.
음.
그렇죠?
예.
음, 네네.
그래서 이륜차 같은 경우도 좀 이 영업용과 비영업용으로 좀 구분해서 정부에서 기본적으로 좀 관리하는 것도 좀 고민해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
예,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교통과 사람들 연구소 황준승 소장이었습니다.
자갈치.